네 여러분들, 요즘 따라 갑자기 며칠 상간에 조회수가 갑자기 너무 낮아졌어요. 갈륨 만지던 거, 갈륨 쪼물락거리는 거 솔직히 한 10만원 넘을 줄 알았는데 지금 6만. 거기다가 진짜 내가 친애하는 철판 아이스크림한테까지 배신을 먹었다? 철판 아이스크림 보통 2, 30만 조회수가 나오는데 지금 3만? 4만? 요 있더라고요. 이게 무슨 일인가? 내가 구독자들한테 버림을 받은 것인가? 내 사랑하는 구독자님들이 나를 버린 것인가? 그래가지고 오늘 초심을 좀 되찾아보자는 마음으로 약간 조금 고통스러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저번에 세상에서 가장 신 사탕이라고 이 Toxic Waste를 하나 먹어보는 그런 리뷰 영상을 찍었었거든요. 약 요 안에 캔디 100개 정도가 남아있거든요. 오늘 이 세상에서 가장 신 사탕을 레몬 콜라에다가 다 넣어가지고 다 섞어가지고 원샷 드링크를 한번 딱 하면은 내 사랑하는 구독자님들이 나의 영상을 다시 봐주지 않을까, 내가 고통스러운 영상을 좋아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한번 맛을 볼게요. 이 사탕들을 일단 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100개 정도. 짠! 세상에서 가장 신 사탕 Toxic Waste 100개를 다 까서 통에다 넣었습니다. 이제 한 단계만 더 하면 됩니다. 세상에서 가장 신 콜라 지금 바로 한번 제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붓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우와, 뭔가 굉장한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소리 들리시죠? 우와, 거품 이따만 거 생겼어. 무서워요. 먹고 죽는 거 아니겠지? 오! 자, 사탕이 조금 녹기를 기다리면서 한 5분 동안 이 상태로 놔둘게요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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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초심을 잃었다는 소문을 들었소, 공대생. 업로드를 안 하는 날이 늘어나고 땜빵 영상을 올리는 날이 늘어났더군. 아니야, 절대 아니야. 난 초심을 잃지 않았어. 잃었어. 아니라고! 잃었어. 아니야! 인정하기 싫겠지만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오. 자네는 사람이 언제 죽는다고 생각하오? 맹독 악플이 달렸을 때? 열심히 했는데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을 때? 아니, 사람들에게 잊혀졌을 때로.
아, 안 돼!
당신은 군대를 가면 사람들에게 서서히 잊혀질 것이오. <laughs>
아니, 내가 현역이라니, 내가 군인이라니.
하지만 초심을 찾고 입대 전까지 열심히 하면 잊혀지지 않을 수도 있겠지. 그럼 초심은 어떻게 되찾죠? 이 세상에서 가장 신 캔디 100개가 들어간 초울트라 캡숑 짱짱 신 콜라를 마시면 초심을 되찾을 수 있어. 그러면 사람들에게 잊혀지지 않게 되겠지. 드시오. 이것만 마시면 되는 건가? 그래.